저울 앞또 아, 네. 굴복해 아, 네. 여긴 너무 캄캄해 열이 기만한 내 어깨 숨지그지도 못해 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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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녀만 보면 그음이에요 아, 네. 아, 네. 외롭지 않아 아, 네. 슬픈 마음도 멀리 사라져 몇 가지였죠? 네. <laughs> 잘 느껴보이기만 성장할 okay. 만한 okay. 지금 멋있는 게우우할때어 <laughs> 미로 속 잠긴 내맘그말영혼의꿈 <laughs> <구해줘 날 웃음> <꿈질> 제일 깊은 곳은 <laughs> <잠금> 푸른색 비로 <laughs> 어? 어. <laughs> 꿈꿔온 드라마 타임 투쇼마 플레이 이건 내드마 우후 <laughs> Can't you see, <웃음> see <웃음> me 처럼 Say b e l i e 더블을 부를뻔 했 안될 것 같아 이렇게 한소씨다 불러들였고 짜잔. 네. 좀더 기다리세요. <laughs> 다음에 또 나오면 또 불러드릴게요. 진짜 며칠 안 남았다는데. 아, 근데 여섯 곡다 라이브로 한 번씩 보여드리고 싶다. 응. 다넣어 멋있죠. 영화 응. 명곡이 너무 많아요. 맞아요.